이게 60도라고요, 지금 여기가. 에? 내가 공투야? <laughs> 아! 아! 아, 무서워! 여러분, <laughs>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굴취 작업을 나왔는데, 아, 허리 아파. 경사가 60도예요. 아씨. 이게 나이가 먹을수록 점점 겁이 많아지는 것 같아, 느낌이. 아, 전에는 막 번지점프도 하고, 응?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높은 곳에를 잘, 오금이 저립니다. 아우, 이 앉을 자리를 좀 확보를 하고, 이 풀숲 조심해야 되죠. 풀숲, 그죠? 어디가 꺼지고 <laughs> 어디가 벙커가 있는지 아무도 몰라. 어허, 야, 소리가 이상한데 이거 트랙 여기서 벗겨지면 큰일 납니다. 느낌 이상해, 느낌이. 야, 빠졌냐? 트랙 빠졌으면 안 돼. 멀리 찍고. 오셔. 어휴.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는 이게 표현이 안 돼요, 그죠? 아, 이게 가만있어 봐. 어이씨. 바가지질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조금 더 사선으로. 으쌰. 으쌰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. 그렇지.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. 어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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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샤. 자, 미치겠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엄마 힘내. 하나, 둘, 하나, 둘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어이구.